애터미 앱솔루트. 이름부터 압도적이죠. 이보다 더 완벽한 스킨케어는 지금까지 없었다는 뜻. 앱솔루트라고 불리는 데는 이유가 있죠. 노화의 속도를 더디게 하는 안티에이징뿐만 아니라 이미 일어난 노화를 리페어하는 de-aging까지. 이 어려운 일 앱솔루트만 가능하니까. 자, 당신의 피부도 앱솔루트해질 차례. 앱솔루트가 체계적으로 설계한 6단계 de-aging care 프로그램을 따라와 보세요. 스텝 1. 좋은 성분이 잘 들어가도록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합니다. 앱솔루트의 미백 기능성 토너는 세안 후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키고 즉각적인 보습을 부여하죠. 자연스러운 brightening 효과까지 누려보세요. 스텝 2. de-aging을 위한 selective code가 집중 농축된 고효능 파란병 앰플을 발라주세요. 피부 노화 징후 감소에 도움을 주죠. 스텝 3. 마이크로 에멀전 기술이 집약된 세럼으로 피부 속 탄력, 진피 치밀도까지 한 번 더 잡아주세요. 미립자화된 영양성분이 피부 속부터 촘촘히 채워주죠. 스텝 4. 잊지 말고 로션으로 겉탄력까지 챙겨주세요. 피부 각질층과 유사한 lamella 구조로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죠. 스텝 5. 고농축 아이크림으로 주름에 취약한 눈가를 집중 케어. 손상된 눈가의 주름에 탄력과 보습막을 형성해줍니다. 쫀쫀한 효능 성분과 꽉 찬 수분이 눈가에 착 밀착되죠. 스텝 6. 피부 유사 지질 성분의 고농축 오일이 믹스된 영양크림으로 볼, 턱, 이마, 넥라인까지 3중 탄력 마무리. 앱솔루트 4주 사용 결과는 어땠을까요? 탄력 11.8% 개선, 눈가주름 14%, 진피 치밀도 17%, 보습 21.8% 개선. 피부톤과 안면 리프팅까지 고루 개선됐다는 사실. 앱솔루트를 사용한 고객들 95%가 4주만 사용해도 변화를 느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죠? 어떠신가요? 앱솔루트의 앱솔루트함. 이제 당신의 피부로 느껴보세요. 이번 편에서는 압도적 수상을 이뤄낸 앱솔루트의 기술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 주인공은 애터미 앱솔루트 피부과학 6대 기술. 기존의 4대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압도적인 2대 기술까지 더해 완성했죠. Selective Code는 각 피부 부위별 기능에 맞는 최상의 원료를 배합하는 소재 기술이죠.
항노화 효과가 입증된 인체와 가장 유사한 세포 성장인자 식물성 EGF. 세포 휴면기를 이용해 피부 노화를 막는 도루미. 요세미티 국립공원의 장수나무에서 채취한 요세미티 발효 여과물. 피부 표피와 진피 사이에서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루핀 단백질. 이중 특히 식물성 EGF는 의약품 수준의 기능성 연구가 이루어진 하이엔드 고가 원료죠. 이 원료들은 앱솔루트가 찾아낸 비율로 배합되어 올마이트, 리프팅, brightening 코드로 재탄생하죠. 이제 이 코드들을 피부에 전달할 차례죠. Selective 테크놀로지는 각 피부 고민 부위에 각 효능 성분이 스스로 찾아가도록 유도하는 기술입니다. Receptor ligand 펩타이드 설계 기술로 효능 전달 효율을 극대화한 세포 targeting 기술이죠. 주름이 고민인 부위엔 리프팅 코드, darkening이 고민인 곳엔 brightening 코드, 복합 솔루션이 필요한 부위엔 올마이트 코드가 마치 표적을 쫓듯 정확하고 빠르게 침투하죠. 화장품과 의약품 기술의 만남으로 탄생한 selective 테크놀로지 전달 기술. 와, 정말 놀랍죠? Selective 기술이 다양한 피부 고민별 세포에 찾아갑니다. 앱솔루트한 기술로 달라지는 앱솔루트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애터미 앱솔루트. 긴 말이 필요 없죠. 수상 경력으로 전부 압도하니까요. 바로 확인해볼까요? 특허청이 수여하는 국내 최고의 특허기술상 세종대왕상. 화장품 최초로 앱솔루트가 수상했습니다. 앱솔루트의 selective 기술의 혁신성부터 산업에 미칠 파급력까지 가장 독보적이었다는 거죠. 다음은 조선시대 대표적인 과학자 장영실의 이름을 딴 장영실상. 애터미의 압도적 기술력으로 의약, 생명, 화학, 고분자 분야에서 수상했죠. 화장품 기업이 이 상을 받았다는 건 그만큼 전문적 연구력을 인정받았다는 거죠. 애터미 앱솔루트의 6종 라인이 모두 장영실상을 수상했다니 대단하네요. 마지막으로 NEP 인증, New Excellent Product의 약자예요. 국내 최초로 개발됐거나 기존 기술을 혁신적으로 개선해 적용한 제품에 부여되는 상이죠. 1380건의 인증 중 화장품은 단 한 건뿐. 그러니까 화장품 최초로 유일하게 NEP 인증을 받은 거죠. 화장품계에 없던 수상 경력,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애터미 앱솔루트.
다음 앱솔루트한 이야기도 기대하세요.